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리딩 클래스 이 협업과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내용들을 한번 점검해보는 협업의 이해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협업에 대해서 그동안 각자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기본적인 개념들이 있을 텐데요. 여기서 조금 한 발자국 발전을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협업의 개념이 실제 어떠한 사례, 어떠한 케이스로 이루어지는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협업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아마 여러분들이 협업이라는 거에 대해서 뭐 들어보기도 하고 실제 협업 활동을 하지만 내가 하고 있는 활동이 정말로 협업 활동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식하지 못하고 협업 활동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는 협업 활동 하면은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애플사를 창립한 스티브 잡스가 있었지만 이 스티브 잡스에는 이 스티브 잡스를 옆에서 항상 도와주었었던 이 스티브 워즈니악이 함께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두 사람의 협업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애플사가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퀴리 부인만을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퀴리 부인뿐만이 아니라 함께 노벨 물리학상을 탄 마리 퀴리 부부가 모두 다 현대 물리학에 아주 중요한 공헌을 세운 이 부부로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혼자서 어떠한 일을 하거나 아니면 어떠한 작업을 수행한다라고 하면은 흔히 어떤 예술가라든가 작가 이런 사람만이 혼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은 협업이 아니라 단독으로 어떤 일을 수행하고 창작해낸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도 사실은 조율사가 있음으로 해서 그 빛이 더 발할 수 있게 되는 것처럼 실제 조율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또 눈에 보이지 않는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협업 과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대표적인 TV 프로그램도 실제로 출연하는 사람은 몇 명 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주변에는 굉장히 많은 스태프들과 보조 이 진행자들이 함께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만들어내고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주고 있는 등 우리 주변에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은 곳에서 실제로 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협업이란 참여자들이 각자 서로 다른 업무를 한다 하더라도 모두 다 힘을 합쳐서 하나의 공통의 목표를 이루는, 그래서 하나의 최종 프로젝트 생산물을 뭐 제품이든 서비스든 만들어내는 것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흔히 분업과 서로 구분하기가 좀 모호하다 하는데요. 그 분업 같은 경우에는 이 협업의 한 일환으로서 일을 나누어서 한다라는 뜻으로서의 분업이고 그 분업 하나 자체로 하나의 완성이 되는 거지만 협업은 이들이 함께 노력하고 함께 생각해내고 함께 최종적인 목표를 향해서 나가는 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통의 목표를 동일하게 생각한다는 점에서 분업보다는 조금 더 발전된 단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협업은 우리가 주변에서 뭐 협동 작업이라든가 아니면은 협력 작업하고 서로 유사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만 실제 협동은 서로의 힘을 합쳐가지고 동일한 일을 하되 어떠한 물리적인 결합이 중심이 되는 반면에 이 협업이라고 하면은 공통의 목표를 향해서 함께 성장해 나간다는 의미에서 협동과는 좀 구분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협력이라는 단어도 협업과 유사하게 사용이 되고 있는데 협력은 말 그대로 힘을 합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물리적으로 또 우리가 숫자적으로 구분이 되는 작은 조직들이 합쳐서 서로 협력을 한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를 생산을 할 때 협력업체들과 함께 자동차를 생산한다 등과 같이 이루어지는 이러한 활동들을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이 한국어 또 내지는 이 영어권에서도 협동, 협력, 협업이라는 단어가 서로 유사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만 공통적인 목표를 향해서 발전한다라는 그리고 그 연속성에 의해서 앞으로 더 발전 가능성이 높다라는 측면에서는 협업이 협동과 협력을 대체해서 최근에 많은 트렌드로 우리들 주변에서 실제 확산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협업 활동이 요즘 같은 시대에 계속해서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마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점점 거대한 대형 프로젝트들이 우리 주변에서 실제 일어나고 있고 지금도 준비 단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메가시티 그 대형 도시들이 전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성장을 하고 있고 이러한 대형 도시들에서 수없이 많은 산업자본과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이 협력이 있어야지만 공통의 목표를 향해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대형 프로젝트에는 앞에서 얘기했었던 협동과 협력을 기반으로 한 협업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자본주의에서는 시장 경제에서는 협업을 빼놓고서는 생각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이제는 다양한 아이디어, 하나의 아이디어만을 가지고서 새로운 주변에 있는 다양한 시각들, 그리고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없었던 새로운 가치관이나 새로운 시도들이 함께 이루어지면서 결국 이러한 시도와 도전이 더 창의적이고 우리가 미래 사회의 새로운 원천 기술로 사용될 수 있는 경쟁력 있는 생산 기술로 발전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협업은 더욱더 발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겠습니다. 실제 우리 주변에서 협업이 됐었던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를 이야기를 한다면 과거에는 80년대까지만 해도 전 세계 전자제품의 아주 중요한 메카로 성장했었던 소니와 같은 기업 문화가 하나의 팀 단위, 하나의 회사 단위의 성과를 냈었던 이러한 문화가 이제는 애플처럼 각각의 노력이 공통의 목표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훨씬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이러한 사회로 발전했다는 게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지향하고 있는 협업은 앞에 나왔었던 어떠한 다른 협동이나 아니면은 협력 작업하고는 다르게 수천 년 동안 우리가 인간이 서로 도시를 만들고 국가를 세우고 서로 힘을 합쳐서 자연재해와 국난을 극복했었던 이러한 활동에서 더 발전해서 더욱더 생산적인 활동으로 점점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각종 제도 같은 경우에서도 협업 활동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 아동 피해 신고가 있었을 경우에 과거에는 아동 피해가 발생을 하면은 피해 상황을 진술하는 단계에서부터 경찰관이 출동을 해서 현장에 대한 상황을 파악을 하고 학대 여부를 조사하는 등 각각의 수사 단계마다 굉장히 많은 여러 번의 진술들이 각각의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서부터 경찰관이라 조사 담당자, 아동보호 전문기관, 해바라기 센터 등 굉장히 많은 기관에서 반복적으로 진술이 계속되었습니다. 결국 이렇게 함으로 해서 이 2차 피해를 입게 되는 이 아동학대 피해자라든가 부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심리적으로 그리고 정서적으로 제2차, 제3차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각 기관들이 서로의 공통의 목표인 하나의 성과를 창출하기 위해서 함께 협업을 하게 될 경우에는 실제 신고자들이 접수 사실을 통지를 하고 여기에 기본적으로 응급조치만을 학대 의심 상황을 놓고 봤었을 때 한다면 여기에 결국은 현장 조사를 하는 이 함께 협업하는 팀이 단 한 번의 진술만으로 해바라기 센터와 그리고 이 경찰 수사를 동시에 이루어낼 수가 있고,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한 번 진술된 녹화 영상을 바탕으로 사례 관리라든가 더 많은 제2, 제3의 피해자들 피해를 막을 수 있는 이러한 제도로 보완 발전하는 것도 대표적인 공공기관의 협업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각 민간 기업에서도 이제는 한 기업이 하던 일들을 생산 전문 기업이라든가 아니면 마케팅 전문 기업 그리고 연구개발 기업처럼 각각의 기능들을 서로 나누어서 본연의 업무에 더욱더 전문성을 가지고 하나의 공통의 목표를 향해서 성과를 내기 위한 협업 활동을 하고 있고요. 다시 이 협업 활동은 새롭게 같은 마케팅이라 하더라도 물류나 구매, 또 제품 시험, 설계, 기타 법률 회계적인 지원이라든가 컨설팅, 기타 디자인 등 다양한 분야의 협업들이 동시에 이루어짐으로 해가지고 앞서 있었던 협업을 다시 제2차, 제3차 백업해 주면서 각각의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협업 형태로 발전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제는 우리 주변에서 하나의 생산품을 만들어내는 일반 민간 기업에서 활동뿐만이 아니라 공공기관 그리고 뭐 학교와 같은 교육기관이라든가 다양한 곳곳에서 국내외적으로 다양한 협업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고, 특히 민간 분야에서는 이러한 협업 활동이 없이는 더 이상 어떤 서비스나 품질의 개선이 기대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제는 여러분들이 사회 진출에서도 협업 활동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사회 참여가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표적으로 이 협업과 관련돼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 협업 과정을 하나 소개를 해 드릴 텐데요. 오늘 소개해 드릴 이 협업 과정은 바로 침묵의 회의법이라는 brain writing입니다. 이 brain writing은 이 브레인스토밍처럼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를 내고 아이디어 낸 거에서부터 점점 발전을 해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모으는 이러한 활동 중에 하나인데요. 특히 다양한 활동들 중에서도 실제로 브레인스토밍이 자기 표현이나 자기 의사가 강한 사람, 발표력이 좋은 사람, 기타 사회성이 좋은 사람들이 전반적인 의사결정에 주도를 하고 있지만, brain writing 같은 경우에는 침묵의 회의법이라고 해서 참가자들이 이 둥그렇게 앉은 가운데에서 각각의 생각을 종이에다 적고 적은 종이를 서로 돌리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덧붙이는 형태로 침묵하는 가운데에서도, 즉 어떠한 적극적인 발표성이라든가 사회성을 기반하지 않고서도 충분히 다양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이러한 회의법으로 최근 마케팅이라든가 광고업계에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렇게 이제는 아이디어를 창안하는 단계에서부터 이 브레인스토밍과 같은 brain writing을 하듯이 실제 협업 과정에서 앞서 나왔었던 것처럼 이 다양한 기업들이 서로의 업무들을 전문화시키고 분업화시킨 가운데서 서로 협력할 수가 있고, 또 이러한 협업은 사실 그 근간으로 봤었을 때는 이 공공이나 민간 섹터에 가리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을 하고 점점 그 기법이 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각종 사회에서의 다양한 활동들은 개인이 하는 어떠한 활동이 아닌 공동체가 함께 아이디어를 내고 집단지성이 서로 이 창의적으로 발휘한 생각들을 어떻게 구체화하고 어떻게 그거를 우리가 직접 소비를 하고 생산을 하고 소비를 할 수 있는 재화로 만들어서 서비스로 만들어서 활용하냐에 따라 더 많은 우리 뭐 도시 내지는 국가 그리고 이 인류 전체가 번영할 수 있는 이 그러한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각종 협업 활동들 그리고 그 중에 같은 종류건 아니면은 뭐 다른 종류건 간에 각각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전문성을 가지고 함께 협력하고 협동한다 그러면 충분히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새로운 형태의 서비스, 새로운 형태의 각종 산업, 새로운 형태의 어떤 창의적인 아이디어들도 충분히 우리에게 현실화되고 구체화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최근에 각종 유튜브라든가 아니면 각종 매체를 통해서 다양한 협업의 케이스들을 아마 몇 가지만 찾아본다면 충분히 쉽게 찾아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떠한 이 수업에서 생각하는 협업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 전공 분야라든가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각각 생활하고 있는 일상생활에서도 자신의 생각만이 무조건 옳다라는 거에서 한 발자국 더 발전을 해서 주변과 함께 협업할 수 있는 이러한 케이스들을 한번 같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의미에서 이러한 협업 활동은 다양한 전공, 다양한 학년, 그리고 다양한 이 뭐 국적이나 아니면은 뭐 성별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다양한 이 지역적인 문화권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함께 교류를 하고 의사소통을 하면서 더욱더 발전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협업에 대한 이해 그리고 협업에 대한 여러분들의 뭐 대표적인 사례와 최근 트렌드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 오늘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